정부가 삼십육 년 만에 서해 특정 해역 야간 조업 규제를 철폐했습니다. 이로 인해 서해 오 도 어민들도 이십사 시간 서해 특정 해역에서 조업할 수 있게 됐지만 서해 오 도 야간 조업과 운항 통제는 여전해 갈 길이 멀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정부는 지난 십 일 중소기업 소상공인 민생규제 개선 방안을 발표하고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삼십육 년간 이어온 서해 특정 해역 야간 조업 통제 조치를 전면 해제했습니다. 이에 따라 서해 특정 해역 조업을 위해 출어 등록증을 발급받은 어선들은 야간에도 기항, 피항지로 돌아가지 않고 이십사 시간 조업할 수 있습니다. 당초에는 서해 특정 해역 내 덕적도 서방어장에서 조업하는 어선들은 일몰 시간에 맞춰 정박지로 돌아가 해경의 점호를 받고 일출 이후 출항 때도 점호를 맞춰야 했습니다. 다만 어선안전조업법에 따라 어족자원 보호를 위해 통발조업은 서해 특정 해역에서 여전히 제한됩니다. 정부는 이번 규제 해제로 조업 시간이 늘어나면서 연평균 약 팔백오십억 원 상당의 어획고 증가 효과가 기대되고 조업선 약 삼만 천 척이 수혜를 입을 것이라 밝혔습니다. 특히 갈치나 오징어처럼 야간에 활발히 잡히는 어종을 대상으로 하는 어민에겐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서해 오 도 어민들은 정부가 발표한 예상 효과를 기대하면서도 다소 아쉬워하는 분위기입니다. 서해 북방 한계선과 인접한 서해 오 도 주변 해역은 해묵은 안보 논리로 여전히 야간 조업과 운항이 제한적이기 때문입니다. 서해 오 도 주변 해역은 서북도서 선박 운항 규정에 따라 일출 전 삼십 분부터 일몰 후 삼십 분까지만 조업하고 선박이 운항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연안 여객선 운항도 통제됩니다. 국내 해역 중 야간 통제가 있는 곳은 서해 오 도가 유일합니다. 이번 규제 해소 배경에는 레이더, 지피에스 등 기술 발달로 인해 소형 선박도 통신 장비가 첨단화되고 있다는 점도 작용한 게 사실입니다. 과거와 같은 월선 피랍 등의 위험이 크게 줄었다는 판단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서해 오 도는 과거와 같은 기준의 안보 논리로 규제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결국 서해 오 도 어민들이 서해 특정 해역에서 야간 조업을 하기 위해선 허가 시간 내 해당 어장에 도착해 밤새 조업한 뒤 일출 시간에 맞춰 귀항해야 합니다. 기상 악화로 인한 해경의 대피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는 이상 야간에는 조업을 마쳐도 귀항지에 갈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이에 인천해양경찰서 관계자는 인천항이나 소래항에서 어선들이 서해 특정 해역에서 조업을 위해 출항하면 도착하는 데만 다섯에서 일곱 시간 걸린다. 도착한 뒤 조업 시간을 여유롭게 확보할 수 있고 일몰 전에 굳이 돌아오지 않아도 돼 경제적이라는 점에서 어업인들에겐 이득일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이번 규제 해소를 계기로 향후 서해 오 도 조업 규제도 이루어질 수 있게 노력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장태헌 백령도 선주협회장은 이번 규제 해소 조치가 서해 오 도 어장에는 적용되지 않아 아쉽지만 오징어 갈치 어업인들은 야간 조업 규제 해소로 소득이 늘어날 수 있다며 이를 토대로 안전한 조업 질서가 형성되면 서해 특정 해역에서 허가되는 조업 방식이 다양해지고 서해 오 도 조업 시간 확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